안녕하십니까. 십사 주차 일 회차 농어촌 재능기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다음 카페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여기에서, 어, 농어촌 재능기부 일 회차용 반 나눈 데서 십사 주차 일 회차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미소 짓는 우리 농어촌 재능기부가 만듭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보면은 이제 농어촌에는, 농촌 같은 데는 부모님이 계시죠. 고향이고, 또, 어, 농촌이 살아 있어야 또 어느 정도의 또 삶의 여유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어, 그 농촌에 도시민의 다양한 재능이 더해질 때 농업에 희망이 있고 농촌의 활력이 넘치며 대한민국은 행복해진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그 옛날에 이제 포도밭 그 사나이 해가지고 윤은혜 씨하고 오관식 씨하고 나와가지고 영동에서, 어, 저 포도밭에서 이 촬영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노래 주, 그 중에 하나 여러분한테, 어, 좀 들려주고 싶은 게 있어요. 들어보겠습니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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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시부리산동 징, 징, 징기스칸 내일 갈까 오늘 갈까 내가 후쿠오카 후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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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제국까지 진격해 우차차차 우차.
자, 이런 식으로, 어, 요것을 촬영이 이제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영동에서, 어, 재미있는, 어, 드라마가 촬영이 됐죠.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그, 이 농촌 재능 나눔 사례집에, 어, 들어있는 이천십사 년도 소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농촌의 새로운 활력과 희망이 된다. 그렇게 또 말할 수도 있겠고, 희망을 나눕시다. 그런 식으로. 어, 내용을.
지역의 문제는 지역에서 해결한다. 쉽지 않죠? 어, 왜냐하면 지역도 튼튼한 지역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지역이 있죠. 마치 잔칫날 같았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재능 나눔 단체가 어, 여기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 어, 사진관, 미용실, 피부관리실, 한방병원으로 이제 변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치료를 뭐 하거나 이제 봉사활동을 했다 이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이렇게 어, 했죠. 자, 어, 농촌 현장과 가까이 있는 농협, 뭐 농협에서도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지원을 많이 하죠. 특히 이제 어, 그, 그 뭐냐, 김천에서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포도를 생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판로가 잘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요새는 참 시-, 괜찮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서울의 가락동 농산물 시장 거기 가격하고 아침에, 그 다음에 이제 부산에 있는 그 농산물 시장의 금액을 봐요. 포도 가격. 어. 보고 난 다음에 서울이 더 좋다면은 어, 바로 옆에 있는 그 농협 직판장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포도를 어, 갖다 주면은 그냥 거기서 바로 어, 차착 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쫙 들어와요. 포도 싹 이제 가락동 거기로 이제 올라가고, 어, 그런 시스템으로 하니까 농민들이 어, 수확만 잘하면은 걱정이 없더라고요. 자, 지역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기 해가지고 의료 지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그 기타 등등 이제 협조가 좀 있어야겠죠. 지역에서 해결할 수 없는 분야는 외, 외부에서, 이게 이제 연예인이라든가 연기하는 사람들 어때요? 어, 어, 한번 내려오기 힘들죠. 그리고 또 하나는 유명 연예인일 경우에는 어, 이런 봉사를 하는 시간이 잘 안 나겠죠. 근데 보통 이제 어, 배고픈 예술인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 예를 들어서 재능 기부를 하는데 어, 백 퍼센트 무료로 하면은 아, 이 사람들 굶어 죽죠, 그죠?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뭐, 어, 기사 같은 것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뭐 한 번 정도 예를 들어서, 어, 재능 기부해주면은 그 동네에서 자주 불러준다면 공연 있으면은 아, 그것도 윈윈이 되겠죠, 그죠? 어쨌거나, 어, 뭐 그분들도 뭐 그냥 집에서 그냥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한 번씩 이렇게 공연하고 하면은, 어, 뭔가 삶의 활력이 될 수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땅만 보고 걷던 아이들이 고기를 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수리에 관계된 거라요. 그래서 이제, 어, 영월군에서도 뭐 지원도 좀 해주고 벽화그립에서 이제 그 좀 나름대로, 어, 서로 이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죠. 이것도 벽화네요. 어, 많은 데에서 이렇게 좀 더 이제 저 지원을 했어요. 어, 이런 동네. 자, 정읍이란 동네 여기는 어, 양파 같아요. 망이 있고 쭉. 재능 나눔과 자원봉사 활동의 차별성 필요. 뭐 차별성은 아닌데 일단은, 어, 참여해주면 고마운 거고, 또 이왕이면은, 어, 좀 더, 어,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자, 대학교에서 이제, 어, 이렇게 자원봉사를 나간 거네요. 현장 포럼을 통해 소통과 주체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아 해서 이제, 어, 이럴 때는, 어, 참, 음, 한번 해보면은 쉽지 않죠. 이렇게 앉아서 일한다는 게. 여기 정읍시 재능 나눔 성공 포인트는, 자, 자원봉사 재능 나눔의 차별화, 공동체, 어, 의식에 함양을 했다. 마을 만들기 사업이라든가 현장 포럼과의 제도적 접목을 통한 시너지 효과, 마을 리더의 역량 강화와 코디네이터 역할의 대학 선정, 개인이 아는 마을을 대상으로 재능 나눔 활동 전개, 정읍마을, 어, 나눔 행사 활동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이제 해요. 이게 정읍인 모양이에요. 자, 정평. 정평은 이렇습니다. 지자체와 재능단체 아름다운 동행 함께 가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시작은 의심이었다. 처음엔 다 그렇죠. 어, 아, 이거 남 좋다. 어. 음. 야, 뭐 아름답죠, 전원이. 어, 하늘도 멋있네. 자, 정평에 맞는 나눔 활동이 펼쳐져야. 의료 나눔은 수혜 계층의 한계가 분명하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참, 어, 어렵죠. 간단한 거는 재능 나눔이 가능한데, 이제 또 좀 뭐하다 싶으면 전부 다 돈이 들어가죠. 그죠? 전문적 의술을 통해 더 효과적인 결과를, 어, 만들다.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또 가끔 나가는 게 좋고, 정평의 미래를 짊어질 아이들과도 재능을 나눔, 뭐 이렇게 하고, 증평의 미래는 이렇게 <laughs> 쭉 나오네요. 어, 여기도 감이 또 유명하고. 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일을, 어, 뭐, 서로 이제, 어, 녹을 해준다 해, 해야 되나? 어, 하루는 A씨 집으로 다 모이고, 그 다음 날은 B씨 집으로 다 모이고, 또 그 다음 날은 B씨 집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농사 일을 하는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하려면은 일, <laughs> 일거리를 뭐 쉽게 말하면은 막 일주일 뭐 열흘 해도 뭐 안 끝나는데, 어, 동네 사람들 다 모여가 하면 어떻게 돼요? 하루 만에 싹 끝내버리죠. 어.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어쨌든 역할 분담이라든가 재능 분야 매칭, 그다음에 소통과 봉사정신 이런 게 이제 쫙 돼가지고 이제 성공을 했다. 또 그렇게 보네요. 아, 좋다. 음. 영천입니다. 영천 장날의 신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사진을 잘 찍었는 것 같아요. 하늘이 그냥 처음 다 이게 끝내주네. 음. 첫 재능 나눔 사업은 재능 나눔의 파급 효과가 큰 마을에서부터. 자, 농촌 재능 나눔이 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성, 해야 할 일도 많은데 꼭 해야 하나. 근데 어쨌든, 어, 필요하죠. 무엇을 할 것인가, 어디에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참 신기한 상황이 끊임없이 펼쳐지고, 어, 영천에 재능 나눔의 바람이 불다 해가지고 뭐 집수리도 좀 해주는데요. 어, 이거 벽화 그리기 사업. 크, 이거 정말 끝내주네요. 자, 그린하우스 벽화 대신 오지마을 집수리도 이렇게 해주고, 뭐 지금까지 그 일 주차부터 십삼 주차까지 이제 한 번씩 다 살펴본 내용들이죠, 그죠? 어, 지역은 좀 달라도 뭐 재능봉사, 재능기부하는 그거는 다 비슷하죠. 음. 강진. 자, 우리 마을은 우리 손으로, 이런 식으로. 자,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노령 인구. 왜냐하면은 노인들만 계시니까 뭐 일을 잘 못하죠. 젊은 사람들 필요한데, 어쨌든 요새는 뭐, 어, 외국인들 아니면은 잘 수-, 구입, 어, 사람들을 구하기가 어렵고, 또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들이 못 들어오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보조금으로 재정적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 노력. 뭐 보조금도 또 한계가 있죠, 그죠? 더 잘하는 것으로. 자, 어쨌든 이렇게, 어, 한번 마음만 가져줘도 고마운데 직접 가서 또 실천을 한다는 거 얼마나 고마워요. 주름진 얼굴에 웃음꽃 피다 해가지고 뭐 지붕도 좀 고쳐주고. 아따 먼 일 일이 많다요. <laughs> 지속적인 재능 나눔을 위해 조례를 제정하다. 이런 식으로. 오, 이 사진이 그냥 다 건져주는 거네. 경운기 수리해 주는 것도 있고요. 재능 개발로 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소외계층도 돕고, 어, 강진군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다. 오, 참 멋있는 풍경이네요. 자, 남원입니다. 마을 공동체를 위한 여럿이 함께하는 발걸음. 자, 같이 이제 했을 적에 뭐, 어, 주민들이 이런 거 좀 마련해 주는 모양이야. 먹을 수 있는 것, 뭐 기타 등등. 자, 벽화 그려주고. 도, 토창민하고 귀농귀촌인의 화합을 위한 재능 나눔, 이런 식으로. 함께하면 더 좋죠. 음. 불편사항 그런 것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맛도 활동도 맛깔나게 같이 이제 이렇게, 어, 서로 도와주고 또 기타 등등 오면 고맙다고 뭐 간단한 식사 정도는 같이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요구를 해서는 안 되고 보통은 이제 뭐 할 경우에는, 어, 다 자기네들이 먹을 것 같은 거 다 싸가지고 갈 수 있죠. 왜냐하면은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어, 어쨌든 민폐를 끼치면은, 어, 도루묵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민폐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이렇게 하면은 서로, 어, 고맙고 또 보람 있는 일이죠, 그죠? 자, 기아 일본인들도 뭐 이게 재능 봉사를 하는 모양이야. 벽화, 행복을 나눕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또 아, 할아버지들도 이거 하시고, 강화나눔 연합봉사단이라는 데서 이런 것도 한대요. 공연 재능이네요. 이제 여기 보면 마사지 재능도 좀 있고, 재능과 역량 발휘를 위해 더 큰 비전이 필요하다. 뭐 너무 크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다가 계속 하면 그것, 그것만으로도, 어, 멋있는 거죠. 뭐 크게 한다고 꼭 멋있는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해가지고, 어, 매년 이렇게 아니면 뭐 어느 정도 늘 필요할 때 좀 도움을 줄 수 있다면은 참 좋죠. 자, 대학교 이제 봉사단입니다. 이렇게 학생들한테 가가지고 이제 학습 재능 이렇게도 좀 할 수 있죠. 폐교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일조도 좀 해주고, 음. 아이들 눈높이를 맞춰라. 자, 먹을 것을 아껴 실용도구도 구입해주고, 새로운 수업 개발로 아캠프 재미를 높여 해가지고 이런 것도 있고, 또 학생들 선생님 또 오실 거죠. 어, 그래 또 보자. 또, 어, 매년 이렇게 뭐 방학 때라든가 그때 볼 수 있으면 서로 좋죠. 어, 우리는 어렸을 적에 이제 <clears throat> 추상 어, 같은 것은 방학 때, 어, 많이 배웠어요. 또 암산 같은 거, 뭐 일이요, 이요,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어, 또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흙건축 연구소라는 데네요. 흙. 요새 보면은 이제, 어, 맨발로 걸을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은, 어, 황토길 이런 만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멋있게 해놓은 데가 있죠. 그죠? 음. 특히 이제 관광지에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은 참 멋있어요. 자, 집도 이제 황토로 좀 하고, 음, 안에 멋있게 됐죠. 황토라면은 또 의미 있는 게 많다. 사라, 어, 사람의 체온을 가진 기술로 시골집 따숩게 만들기. 자, 돕는다는 것을 <clears throat> 오롯이 경험하다. 자, 뭐 상생 포럼이라는 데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 하룻밤을 농촌 주민들과 지새우며 뭐 같이, 어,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위문 공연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왜냐하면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복닥복닥 거리면은 좋죠. 그리고 이제 자식들도 보통 보면은 다 객지에 나가 있다가 명절 때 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 자식들보다도 이 봉사단이 더, 어, 반가울 수가 있어. 어. 도농 상생 프로젝트, 농촌마을의 도약을 이끌다. 어.
자, 우. <laughs> 미래를 나눕니다. 자, 축제장. 농촌 재능 나눔. 신나고 보람찬 재능 나눔. 새로운 여가 문화로 떠오르다. 이렇게 해서 캠프 해가지고 재능 나눔과 마을 체험이 좋아. 이런 식으로 촌에 가서 하면 좋죠. 어. 어린애들도 이렇게 놀 수 있고, 어, 돌다리도 건너고, 옥수수, 연, 꽃 뭐 나오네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이러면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죠. 봉사도 하고 뭐 좋은 인연도 맺고. 음. 특히 이제 이런 좋은 일을 하면 더 예뻐 보이고 더 멋있어 보이죠, 그죠? 예. 전국 관광 곳곳 어디든지 재능 나눔 버스는 출발합니다. 다양한 사람이 모이기 위해 더 많은 홍보가 필요하다. 스마일 재능뱅크, 이제 우리의 즐기, 즐겨찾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스마일 재능뱅크에 가입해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갈 수도 있고, 또 이제 친구들 내지는 이제 어, 뭐, 뭐 회원들끼리, 어, 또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재능 기부 활동 할 수가 있어요. 음. 자, 이것도 복지재단에서도 또 뭐 이런 것도 좀 나갔어요. 대학생 자원봉사활동 집 고쳐주기 하러 갔다. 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어, 요 정도로, 어, 저거는 보고 다른 이제 수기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보게 되면은 사진 재능을 한 사람, 사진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어, 그 봉사를 갔었어요. 가가지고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이제 재능 기부를 한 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 이제 한국어 재능을 가지고 이제 그렇다는 것은 이제 외국인들이라든가 또는 이제, 어, 다문화 가족들한테, 어, 이런 것을 이제 가르쳐 줄 수 있죠. 한국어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말 공부방을 열어 가지고 이제 뭐 봉사도 한대요. 어, 이렇게 해서 수기를 작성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결국은 미소 짓는 우리 농촌 재능기부가 만든다. 재밌죠? 말이 또 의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미용 재능 기부를 하고, 어, 자, 모두의 기쁨이 되는 것으로 해서 뭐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각 지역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재능 기부 방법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어, 나는 뭐 재능이 별로 뭐 의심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제 신청만 하면은 가서 일할 수 있는 데가 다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 참 의미가 있지 않나, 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스마일 재능뱅크, 어, 답답하면 스마일 재능뱅크에 가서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게 아니라면은 또 그게 아닌 것을 맞춰서 또 하면 돼요. 자, 재능이 모이면 꿈이 된다네요. 그래서 이제 요 책이 보면은 정부에서 발행한 것은 이렇게 봐도, 어, 저작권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좋다 이거죠. 음.
그럼 내가 부를 테니까 춤춰요.
아니, 당신은 미쳤네. 내가 어찌 여기서 춤을 추노?
그럼 불러요. 노래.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포도밭 그 사나이 다시 한번, 어,
징, 징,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시부리산 노 징, 징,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시부리산 노 징, 징, 징기스칸 내일 갈까 오늘 갈까 내가 언제 먹고 갔나 로마 제국까지 진격해. 우짜짜짜 우짜 우짜 징, 징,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시부리산노 징, 징, 징기스칸 정로에서 뺨 맞고 을지로 와서 화풀이하노 후하하하하 헤헤헤헤 후하하하하 헤헤헤헤 로마 제국까지 진격해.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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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시부리산노 징, 징, 징기스칸 내일 갈까 오늘 갈까 내가 묻고 간다. 후하하하하 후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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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제국까지 진격해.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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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징기스칸 내 저기 저기 뭐라고 시부리산노 징, 징, 징기스칸 정로에서 뺨 맞고 을지로 와서 화풀이하노 후하하하하 후하하하하 로마 제국까지 진격해.
어때요? 영동에서 포도밭 그 사나이 해가지고 이렇게, 어, 드라마가 진행되고 윤은혜 씨도 있고, 어, 어쨌든, 어, 여러분들도, 어, 농어촌 재능 기부를 통해서 좋은 추억과, 어, 기타 등등, 어, 여러분들의 이제 미래 희망을 펼치시길, 어, 기원합니다. 자, 일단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